저쪽에 보이는 집이 우리 할머니네야. 이제 거의 다 왔어. 어때? 우리 할머니네 공기 좋지?
야, 시골인데 당연히 공기 좋겠지. 야, 더워 죽겠다. 빨리 가자.
다 왔다. 여기야. 어때? 뒤에 강 보이냐?
오.
이따가 저기서 놀 거야. 저기 물 끝내줘. 어때? 오길 잘했지? 할머니, 저희 왔어요. 제 친구 민식이에요, 할머니.
안녕하세요. 전 민식이라고 합니다. 며칠 동안 신세 좀 지겠습니다, 할머니.
아이고, 우리 손자들 왔어? 반가워요. 있는 동안 내 집이다 생각하고 지내요.
할머니, 우리 물놀이 하러 바로 갈게요. 이따가 토종닭 잡아서 삼계탕 해줘요.
그래 그래, 어서들 가서 놀아. 할미가 밥 해놓을게.
할머니, 닭 진짜 큰데? 민식아, 너 이렇게 큰 닭 봤냐?
와, 못 봤어.
할머니, 이거 닭 어디서 잡았어요? 저번에 와서 먹은 것보다 두 배나 큰 것 같아요. 맛도 두 배나 좋을라나?
진짜 저는 이런 닭 처음 봤어요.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많이들 먹어. 둘 다 살 좀 더 쪄야겠다. 여기 있는 동안 10kg는 더 찌어서 가.
그렇게 남아요? 야, 지용아, 니네 할머니네 진짜 좋다. 나 여름마다 와도 되냐?
완전 지상 낙원이지? 내가 어렸을 때 여기서 할머니랑 살았잖아. 그때는 이렇게 좋은 곳인지 몰랐다니까.
야, 다음에는 여자애들 데리고 오자.
오, 좋지.
아, 배가 살살 아프네. 저녁을 너무 많이 먹었나? 아, 밤에 화장실 무서운데. 아, 정말 가끔씩 인터넷이 안 터진다니깐. 시골이라 그런가? 아, 배 아파. 지영아.
응? 뭐야, 잘못 들었나?
지영아.
할머니? 나 안에 있어, 할머니.
지영아.
왜 그래, 무섭게. 장난치지 마.
지영아.
응? 뭐야, 아무도 없잖아. 민식이 자식 장난쳤나? 아닌데, 할머니 목소리였는데. 야, 너 어제 새벽에 나한테 장난쳤냐?
뭔 소리야.
솔직히 말해.
새벽에 깬 적이 없는데 왜, 뭔 일 있었어?
아, 아니야.
그나저나 오늘은 뭐 할 거야?
또 물놀이 가야지.
콜.
할머니, 또 삼계탕이네요?
많이 먹어. 여름에는 이렇게 보양식을 자주 먹어줘야 해.
아, 네, 잘 먹겠습니다.
아, 응? 뭐야, 민식 이 자식 어디 갔지? 짐까지 다 없어졌네. 뭐야, 집에 갔나? 신발도 없고 도대체 어디 간 거야? 할머니 주무세요? 혹시 민식이 어디 갔는지 알아요? 할머니 안에 계세요? 응? 할머니 아직도 주무시나? 제 친구 민식이 혹시... 응? 저기 뭐지? 할머니? 배가 왜 저렇게... 할머니 얼굴이... 못 봤겠지? 아, 저건 할머니가 아니었어. 어떡하지? 바로 도망가면 잡힐 것 같은데.
지용아, 일어났니? 밥은 뭐 먹을래?
몸이 안 좋아서요. 이따가 먹을게요, 할머니.
그래, 친구는 새벽에 급한 일 있다고 먼저 갔어.
민식아, 미안하다. 배고파 죽겠네. 전화도 안 터지고. 아직도 밖에 있는 것 같은데 어쩌지? 이리로 오고 있어.
지용아, 어서 나와서 밥 먹어야지. 많이 아프니? 할미가 약 줄까?
아니에요, 괜찮아요. 오늘은 그냥 푹 자고 싶어요.
그래, 배고프면 말해. 할미가 밥 차려줄게.
지금쯤이면 잠들었겠지? 이제 도망가야겠다. 할머니, 저 가볼게요. 뭐야, 구렁이? 사람을 먹으면 인간으로 변한다는 구렁이. 저기요, 사람 살려. 저 좀 태워주세요. 저희 할머니가.
무슨 일이에요?
경찰서까지만 태워주세요.
우선 다 보세요.
감사합니다. 믿기 힘드시겠지만 할머니 집에 구렁이가 있어요.
구렁이요? 어디 할머니 집에서 왔어요? 처음 보는 총각인데. 누구 손주예요?
저기 박영순 할머니 손자예요. 강 옆에 집이요.
가만히 있어보자. 강 옆에 집 할머니면 돌아가신 지 꽤 됐는데.
네?
2달 전에 돌아가셨는데 그것도 몰랐어요?
그럼 처음부터 할머니가...
아이, 그 집 빈집 된 지 오래됐는데. 참나.
처음부터 할머니가 아닌 구렁이였어.
하루 종일 굶었나 봐요. 차에 마침 먹을 것 좀 있는데 줄까요?
아, 아니요, 괜찮습니다. 지금 뭘 먹을 기분이 아니라서요.
하긴 사람 고기는 안 먹어봤죠. 되게 맛있는데.
뭐? 사람 고기? 내가 잘못 들었나? 이게 무슨 소리지?